최초 터치하는 건 굉장히 중요해요. 대장주가 가면 쫄개주도 봐야 돼.
대표님!
라이스였어?
대표님 오늘 어디 가세요? 머리 하셨네요.
아, 그러게요. 지난주 화요일날 이제 김 작가를 시작으로 제가 말씀드렸지만 이제 외부 일정을 좀 소화를 11월 달에 할 거거든요. 강연회가 토요일날 끝나고 일요일날 용문산 은행나무 보러 갔었거든요. 물론 은행나무 잎이 다 떨어져 있긴 했지만, 근데 어제 8.15 머니톡 갔다 오고 오늘은 웅달 책방, 웅이사님 웅달 책방 가서 촬영하기 위해서 또 이렇게 머리 단장을 했네요. 아, 그리고 어제 강연에 그 하신 분들 부자 박스 3분 드리기로 했죠. 그래서 라이씨가 선정을 했습니다. 그래서 영상에 이제 올라갈 테니까 그걸 쓰신 분들은 연락을 취해서 부자 박스 3개 받으시고요. 저도 다 읽어봤어요. 물론 제가 선정을 하진 않았지만 저도 다 읽어봤는데, 뭐 당연히 이제 뭐 좋게 쓰셔야지, 나쁘게 쓰실 거면 안 쓰셨겠죠. 좋게 쓰신 것들 중에서 어떤 분이 그거를 쓰셨더라고요. 그러니까 되게 좋게 쓰신 거예요. 그 부분이 되게 감명 깊었다라고. 뭐냐면 제가 강의하다가 3부 시작하고 한 10분, 15분쯤에 이렇게 사람들이 한두 명씩 일어나서 나가시는 분들이 있어서 강의 집중이 안 돼서 지금 다 나가시라고, 중간에 나가실 거면 이런 말을 했거든요. 두 번이나 강조해서 했어요. 그래서 실제 제가 그 말하고 한 대여섯 분이 뭐 좀 이따 나가시려고 예정이 돼 있었겠죠. 근데 이제 제가 그렇게 말을 하니까 한 대여섯 분 나가시고 그 다음부터는 한 번도 안 일어났던 걸로 기억하거든요. 근데 그거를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러니까 좋게 말씀하신 거예요. 자신의 강의에 되게 믿음이 있고 이렇게 있어서 좋아 보였다 이렇게 썼는데요. 제가 이제 여러분들한테 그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제가 예전에 이거는 강의 때 또는 제 부자의 공식 책에도 써 있는데요. 제가 세무사 공부 1차 시험 보고서 2차 할 때까지 딱 그 2차 학원을 다니고 있었는데요. 우리 둘째 아이 돌이었어요. 돌 한 3달 전에 와이프가 돌잔치 어디서 어떻게 할까 그러길래 알아서 해, 난 안 갈 거야 그랬어요. 그날 어머니가 전화 왔더라고요. 돌잔치에 애 아빠가 안 오면 어떡하니 그래서 어머니 저는 요번에 2차를 떨어지면 1년 공부를 더 해야 되는데 1년 공부 더 하는 아빠가 되는 것보다 빨리 붙는 아빠가 되는 게 좋지 않을까요? 하고서 저는 참석 안 할 테니까 애 엄마랑 같이 상의해서 하시죠 그랬어요. 그래서 돌잔치 안 했습니다. 그리고 저는 그의 세무사 동차 합격을 했어요. 이걸 왜 말씀을 드리냐면요, 우리가 어떤 것을 할 때 마음가짐을 저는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거든요. 저는 어떤 학원을 다닐 때 절대 끝날 때까지 나가지 않아요. 그리고 가급적이면 절대 결석을 하지 않고요. 그런 마음으로 뭔가를 배울 수가 없거든요. 근데 적어도 토요일 날 5시 반에 끝난다는 걸 알고 오셨다면 3부 시작하고 이렇게 일어나셨다면 저는 솔직히 이해가 안 가더라고요. 왜냐면은 3부 시작하기 전 쉬는 시간이 있었잖아요. 30분이나. 그럼 쉬는 시간에 차라리 가는 건 상관없어요. 정말 뭐 다른 중요한 일이 있다면. 근데 쉬는 시간이 아닐 때 나가는 건 강의하는 저나 또는 앉아있는 분들한테 다 피해예요. 예를 들어 뮤지컬이나 오페라 보러 가보신 적 없나요? 쉬는 시간에 나가면 못 들어가요.
무대에서 공연하는 사람들한테 얼마나 피해를 주는 행동인데요. 또 하나는 아마 일어나지도 않으실걸요. 왜? 10만 원 내고 갔으니까. 10만 원 내고 가면 돈 아까워서 안 일어나잖아요. 10,000원짜리 영화 보러 가서 끝날 때까지 나오시나요? 정말 속이 안 좋거나 화장실 갈 일 아니면 안 나오실 거 아니에요. 그래서 저는 좀 화가 났어요. 어떤 화가 났냐면, 그냥 집에 가시는 분들은 물론 바쁜 일이 있으시겠지만 적어도 쉬는 시간에 일어나시지 굳이 왜 수업하고 있는데 자꾸 일어나실까라는 생각과, 또 하나는 저런 마음으로 주식하면 안 될 텐데 왜 귀중한 토요일 날 굳이 오셨을까? 그래서 일어나서 가시라고 말씀을 드렸던 거예요. 그게 제 솔직한 속마음이에요. 자, 오늘 수업 시작하겠습니다. 일단은 오늘 거래소 지수 같은 경우에 제가 계속 말씀드리는 양선의 개수 있죠. 그래서 지금 6일째 양선이 나왔고요. 그리고 61선을 돌파하고 121선 코앞까지, 그리고 제가 2300을 중심으로 2200보다 2400이 더 빠를 거라고 말씀드렸는데, 솔직히 말씀드려서 저는 이렇게 빠를 줄은 몰랐습니다. 왜냐면 2300 <laughs> 돌파하고 딱 진짜 6일 만에, 사실은 이 4일 만이라고 할 수도 있어요. 2300 요 언저리 2297이 지난주 목요일이었으니까요. 지금 목, 금, 월, 화 4일 동안 목요일의 시초가부터 오늘 종가까지 4일 동안 2300에서 2400이 왔네요. 정말 한 달을 가도 못 가는 지수가 있는데 또 4일 만에 또 이렇게 돌파하는 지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거래소 지수는 생각보다, 그러니까 저는 원래 거래소 지수는 우상향이라고 예측은 하고 있었지만 사실 속도가 가미가 돼야죠. 근데 방향은 위라고 생각을 하고 있었지만 이렇게 빠를 줄은 솔직히 상상도 못했습니다. 4일 만에 2300에서 2400을 돌파를 한다? 생각보다 너무 강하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이번 주에 지금 미국의 중간선거하고 CPI 발표하고 두 가지가 있는데요. 뭐 오늘 나스닥 선물지수, 미국 선물지수 그냥 보합이었거든요. 그 보합의 거기에서 오늘 우리 증시가 이렇게 상승을 했다라는 건 진짜 강하다. 생각보다 너무 강하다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차트에서 6일 연속 양선 진짜 찾기 쉽지 않거든요. 6일째 상승, 각도도 가팔랐고, 환율도 오늘 1,400원 밑으로 내려갔습니다. 그래서 여러모로 의미가 있는 하루가 아니었나라는 생각이 들고요. 코스닥 지수도 그동안 코스닥이 거래소를 못 따라왔거든요. 근데 오늘은 코스닥이 거래소보다 좀 더 상승을 했습니다. 거래소 1%대였잖아요. 1.15% 상승을 했는데 코스닥은 1.83% 상승을 하면서 거래소보다 코스닥이 더 강한. 그래서 제가 그 말씀을 드렸잖아요. 거래소만 오른다고 속상해 하시면 안 되고 박수를 쳐야 된다. 왜? 거래소가 오르면 코스닥도 오를 거라는 거니까. 절대로 중장기적으로 따로 가지 않아요. 따로 간다는 얘기는 한 나라의 시장이 아니겠죠. 일시적으로 산업별 시가총액 비중이 다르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제약바이오주가 아주 잘 간다면 코스닥이 더 빨리 움직일 수도 있고, 또는 반도체나 금융주가 잘 간다면 거래소가 더 빨리 움직일 수도 있고, 이렇게 산업별의 움직임의 차이 때문에 일시적으로 차이가 나는 거지 중장기적으로는 같은 방향이란 말이죠. 그런 관점으로 봤을 땐 삼성전자 또는 LG에너지솔루션 이런 반도체와 2차전지 우선의 상승이 나왔기 때문에 거래소가 더 빠른 건데, 뭐 오늘은 이제 또 코스닥이 따라갔죠. 그래서 좋은 장이다라고 다시 한번 강조드리고요. 지수 차트상으로는 굉장히 의미 있는 선인데요. 무슨 선이냐면 이 파란색이 지금 121선이에요. 121선. 근데 이 121선이 주가가 언제 내려왔냐면 작년 8월 달쯤 내려왔거든요. 8월 달에 120원, 121선을 하향 돌파한 주가가 단 한 번도, 1년 이상 지났죠. 작년 8월부터. 단 한 번도 저 파란색을 근처도 못 갔습니다. 근처. 그죠? 1년 동안 근처에 딱 한 번 갔네요. 6월 달에. 6월 달에 딱 근처에 한 번 갔다가 다시 우르르르 하고 떨어졌죠. 근데 이번에 코앞까지 왔습니다. 지금. 코앞까지. 저는 이 파란 선을 무조건 터치할 거라고 보고요. 돌파까지, 장중 돌파던 종가 돌파던 돌파를 한다면 1년 만에 돌파예요. 굉장히 의미가 있는 거예요. 차트가 아무 의미 없다라고 생각하는 분이 있을지 몰라도 저는 삼박자를 하잖아요. 차트 안 보고서 돈을 못 버는 것보다 차트 보고서 돈 벌면 되는 거 아니에요? 거기다가 저는 차트만 보는 게 아니잖아요. 재무제표 같이 투자하시는 분들보다 더 잘 보는데 세무사잖아요. 회계학 공부, 주식 투자만 하시는 분들보다 훨씬 많이 했다고요. 그러면 같이 투자자의 베이스인 재무제표도 잘 보면서 차트도 보는 삼박자를 가르쳐 드리는 거잖아요. 그런데 차트상으로 지금 121선을 최초 터치하는 건 굉장히 중요해요. 최초 터치하고 그게 완전 상승적으로 전환했다라고 말할 수는 없지만 이게 약간 벽 같은 거죠. 저 벽이 근처까지도 못 가다가 한번 탁 벽을 한번 건드리면 실제 그때 한 번만에 뚫릴 수도 있지만 안 뚫린다 하더라도 두 번, 세 번 계속 터치를 하면 할수록 뚫릴 확률이 높아지는 거거든요. 그러면서 역배열에서 정배열로 가는 거기 때문에 이번 121선 터치 시도는 굉장히 의미 있다고 봅니다. 1년 만에 터치예요. 여기까지 지수 차트 보고 시가총액 상위 종목 보겠습니다. 오늘 시가총액 상위 종목은 고민을 했어요. 삼성전자하고 네이버, 뭐 관심 종목. 근데 일단 시가총액에서는 삼성전자 해야 될 것 같아요. 지수가, 거래소 지수가 1% 올랐는데 삼성전자가 2.68이 올랐어요. 삼성전자가 완전 캐리했다고 보면 돼요. 끌고 간 거죠. 6만 전자 돌파하자마자 지금 61,800원까지 왔고요. 직전 고점들 모여있는 7월, 8월 정도의 위치에 얼추 와 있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일단은 삼성전자 2.66% 정도 상승이면 오늘 충분히 거래소 대형주에서 관심 종목으로 이름을 올릴 만하다. 그러면 이게 왜 의미가 있냐? 반도체 소부장 애들을 데리고 가잖아요. 이따가 보겠지만 반도체 소부장 애들이 오늘 거래소에서 특히 많이 올라갔단 말이에요. 그래서 반도체 소부장의 대장인 삼성전자가 캐리를 했다. 삼성전자가 특징이고요. 네이버 당연히 특징이죠. 네이버 5% 올랐습니다. 셀트리온 2% 올랐고, 카카오뱅크하고 카카오페이도 사실 오늘 굉장히 큰 특징주 중에 하나예요. 카카오뱅크가 5%가 올랐고요.
LG이노텍 2.8, 현대글로비스 5%, 카카오페이가 9%가 올랐어. 9%. 카카오페이, 카카오뱅크, 카카오, 그리고 네이버. 이게 지금 낙폭과대 기술주의 대명사거든요. 낙폭과대 기술주의 대명사의 아이들이 이렇게 반등을 강하게 주고 있다는 거. 그리고 계속 말씀드리는 시가총액 지금 5조 이상짜리 애들이 5%, 8% 이렇게 오르는 게 굉장히 좋은 시장의 전조 현상이라고 말씀을 드리는데 오늘까지도 그게 이어진 거예요, 지금. LG 디스플레이도 오늘 7%나 올랐다. 그래서 시총 상위에서 모두가 막 5%씩 오른 건 아니죠. 지수가 1%밖에 못 올랐는데 모두가 5% 오른 건 당연히 아닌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막 5%, 8%짜리 상승 탄력을 보이는 대형주가 있다라는 게 굵직한 자금이 들어오고 있다라는 거. 거기다가 오늘 환율 1,400원 밑으로 떨어지는 것까지 맞물리면 더욱더 우리가 추론을 할 수 있겠죠. 아, 외국인들이 많이 들어올 수 있겠다. 또 기관 투자자들도 이제 좀 마음 편하게 우리들만 지금 쫄고 있는 건 아닌가? 뭐 이런 생각을 할 수 있습니다. 다음 거래대금 보면 삼성전자는 뭐 언제나 거래대금 1등이니까 거래대금 그 다음 이 네이버네요. 일타 쌍피, 아까 네이버 설명했으니까 <laughs> 관심 종목에 네이버 넣으면 되겠네요. 거래대금에서는 네이버, 시총 1위에서는 삼성전자, 뭐 이렇게 보시면 되죠. 카카오도 오늘 3%나 올랐고, 유틸렉스라는 종목이 22% 오르면서 거래대금 터졌네요. 유틸렉스는 제약바이오 회사예요. 제약바이오 재료가 있는. 그래서 오늘 뭐 면역 항암 학회에서 뭐 발표했다 이런 기사와 함께 20%대가 올랐습니다. 거래대금 여기까지 하고요. 상승 하락 종목들 보면 일단 상승 하락에서 오늘 상한가 두 종목이 나왔습니다. MBT, 인바이오젠, 그리고 인바이오젠과 유틸렉스 이런 종목들 다 제약바이오니까 사실 지금 카카오페이나 카카오뱅크런 기술주 같은 애들이 많이 빠진 애들이 대명사라고 말씀드렸는데 실제 업종으로 치면 제약바이오 업종이 최근 2년 동안 가장 많이 빠졌거든요. 그래서 제약바이오에서도 이렇게 좀 고개를 드는 애들이 좀 생기고 있다라는 게 오늘 상승 종목에서 볼 수 있고요. 또 하나는 뭐 범양건영, 일성건설 이런 애들은 이제 소형 건설주 라인이잖아요. 그래서 소형 건설주 라인은 지금 두 가지에 걸려 있어요. 하나는 네옴시티, 하나는 우크라이나. 우크라이나랑 네옴시티가 계속 재료화가 되고 있기 때문에 관심 가질 필요가 있다. 오늘은 우크라이나 재건주가 오르고 네옴시티 관련주들은 좀 조정받았거든요. 하지만 네옴시티 관련주도 다시 뭐 사우디 왕세자 온다며 그 전까지 또 이렇게 또 움직임 나올 확률도 있으니까 좀 지켜보실 필요가 있고요. 또 상승 상위에서 얘가 들어있어 뭐 이런 거 좀 버킷스튜디오도 좀 의미가 있다고 봐요. 왜냐면 엔터주에서 좀 오징어 게임 2랑 연관도 있고 뭐 OTT 관련주니까 엔터에서 OTT 관련주. 동진쎄미켐이 공부하기 제일 좋은 종목이죠. 왜? 아까 삼성전자가 6만원 돌파하고서 61,800원까지 왔고 시장 거래소 시장 대비 훨씬 빠르게 움직였다 그랬잖아요. 그러면 대장주가 가면 쫄개주도 봐야 돼. 이게 이제 제일 좋은 짝짓기 매매법이란 말이에요. 그러면 대장주인 삼성전자가 가면 반도체 소부장을 가는 걸 지켜봐야 돼 했을 때 오늘 동진쎄미켐이 9%나 상승을 했으니까 아직 못 오른 반도체 소부장에 뭐가 있지? 리스트를 보고 그 중에서 좋은 종목, 재무제표가 좋네, 차트도 나름 괜찮네, 뭐 이런 종목들을 찾아나가는 과정들. 전체적으로는 제약바이오들이 좀 재료가치 있는 애들이 많이 들어와 있는 걸로 보입니다. 여기까지 정리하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거래소 지수는 6일 연속 양선 상승이 나왔고, 업종별로는 거의 전업종이 다 오른 것 같아요. 2차전지만 지금 미국 중간선거에서 공화당이 상하원 다 하면 뭐 IRA법 유예 가능 뭐 이런 재료 때문에 지금 2차전지만 좀 조정을 받은 것 같고, 2차전지 제외한다면 거의 전업종 상승한 것 같고, 특히 네이버, 카카오페이, 카카오뱅크 같은 쭉 빠진 애들, 또는 제약바이오 업종 같이 쭉 빠진 애들, 테마주성 종목들에서는 네옴시티하고 우크라이나 애들이 좀 번갈아 가면서 순환하고 있다. 이 정도로 정리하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첫 번째 주까지 노래하겠습니다. 시작. 나는 10년 안에 100억 부자 될 거야.
나는 10년 안에 100억 부자 될 거야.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이정윤 세무사의 장중시황은 밸런스투자아카데미 텔레그램을 통해 받으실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이정윤 세무사입니다. 화요일 11시 반 장중시황입니다. 현재 시간 거래소 플러스 0.85%, 코스닥 1.7%로 양시장 모두 양선 보이고 있으며 오늘은 거래소보다 코스닥의 강세가 더 강하게 나오는 것이 달라졌을 뿐 거래소는 6일 연속 상승하며 2400포인트 돌파를 눈앞에 두고 있는 화요일 오전입니다. 거래소 차트 6일 연속 양선하면서 61선 돌파는 물론 121선 돌파 코앞이라는 건 지수 차트가 매우 강해졌다는 뜻과 동시에 완전 역배열의 차트에서 정배열 전환 진통 과정의 차트로 진입했다는 것을 뜻하네요. 이번 주 CPI 발표가 있는 주간이며 동시에 중간선거가 있는 주간인데 일단 시장은 불확실성의 악재보다는 중간선거 이후의 변화를 호재로 인식하고 있다는 뜻이기도 해서 여러모로 의미 있는 하루입니다. 지수 관련 대형주에서는 일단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가 2%대 상승을 보이며 지수보다 강한 모습을 보이고 있으므로 반도체 소부장 관심, 중간선거 결과에 따라 IRA 재료가 달라질 수 있는 2차전지는 조정, 네이버는 5%대 강한 반등이 나오네요. LG 디스플레이 8%대 상승, 카카오페이 7%, 카카오뱅크 4% 등 낙폭 과대의 기술주들의 반등이 전방위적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2차 전지산업 정도를 제외한 거의 전업종이 상승하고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네요. 하지만 2차 전지 역시 지속 관심. 코스닥 시장에서도 2차전지 산업을 제외한 거의 전업종 상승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특히 게임주, 반도체주의 반등이 강하게 나오고 있습니다. 전체 종목 상승률에서는 지수 상승에 비해 조금 아쉬운데 상한가 한 종목의 top 30, 7%대 나오고 있네요. 네오위즈 홀딩스, 컴투스 홀딩스, 엠게임 등 게임주 버킷 스튜디오, 디어유, 콘텐트리 중앙 등 엔터주, 그리고 범양건영, 일성건설, 동신건설 등 건설주 정도가 응집력 있어 보이는 테마 산업들이네요. 여기까지 정리합니다. 오늘의 한 줄평 2400, 다음은 2500, 모두의 성공투자 파이팅!